이건 예, 파는 깨뜨릴 파. 얼굴에 내 격이 깨뜨려져야 이게 파격적이다 그래요. 아이고 나 사장인 격 바닥 두드리면 웃는 게 음, 안 웃어서 어쩌면 그건 파안대소가 아니에요. 그런 격을 다 깨뜨려 버려서 웃는 게 파안대소랍니다. 이게 웃당 보면 어디가 달라지는가? 얼굴 모양이 달라진답니다. 이 얼굴 모양을 두 글자로 따라해볼게요. 인상.
인상.
인상은 뭐냐면 예, 새길 인자의 모양상자에 그게 얼굴로 드러나요. 사람인의 모양상이 아닙니다. 새길인의 모양상. 그 새기는데 그 인상을 새길 때 칼로 새깁디가 마음으로 새깁니까?
마음으로.
이번에 어느 학교 강의하러 가느니 야 그거니 칼로 새겨놓아서라. 아 근데 이해력이 상당히 높은다에 제가 웃음 치료에서 어떤 사람이 웃는가를 연구했는데 이해가 가는 사람만 웃는다랍니다. 이해가 간다는 다른 말로 똑똑하다라고 그래요. 오늘 예, 나는 이해력도 좋고 똑똑하다를 보이는 방법은 딱 하나. 옆 사람 웃을 때 웃어놓고 가야 된다. 언니 무사 웃으면 하면 그 이해 안 간 거야. 그래서 제가 육지 강의하러 가면 자꾸 제주도 말만 해보래랍니다. 뭐 육지아지망들이 제주도에서 왔대노면 예. 그러면 나가 하는 말은 딱 하나. 걸음은 알아주더라, 두름은 알아주더라, 입들이라고 패왕하지 때문에 무행하지 때문에. 뭔 말이에요? 그걸 막 꼼짝에 빨아도 몰라. 이제는 고르내지 맙서양 이게 그래도 해보. 그러니까 고르내지 맙서양 뜻을 모르니까 하나만 해보세요. 이리로 고하신디. 그래서 제주도 말로 제가 하나 해드리는 게, 아이고 웃음 치료에서 이해가 가야 웃는다고 하는데 이 말이 이해가 가면은 이, 이게 웃으면 이해가 간 거고 안 웃으면 육지 사람 아무도 안 웃시더라 이 말은 아니에 그 유머 책에 나온 그 이 각 도 버전이 있어요. 제주도 버전으로 할망 둘이가 안장 걷는 말이라예. 잘 들어봅서. 이거 들어간 어디간 도시리 구정행 곧젠 해도에 이 말 도시리는 것도 능력이우다에. 강에 오늘 들어간 재미난 말 곧장 너 이리 와봐 이랬는데 인형만 놓고 놈은 부에 나게 놓고 그럼 고람서사네요. 고람서사. 자, 그 할망이 걷는 말인데 뭐냐면 아구 양 성님 매수랭하는 사람 죽었대 넙대다 양. 아구 어떠한 마시게 발에 못 박았대 넙대다. 아이고 무사 맨발로 댕겨서 개원 맨발로 댕길 때 알아봤수다. 예수가 누겠과 나는 아는 말이 있과 우리 며느리 구두에 하던 아버지 아버지 하면 울음식대다. 아구 계란 사두는 게 마시게 주문 갖자 없대. 아구 주문 가정은 안 놓고 삼 일 만에 살아라 부를 때 연락 오랐습니다. 아이고 오늘 오시요. 이 우리 여기 웃음속에 이해가 가난한 육지 사람 아무도 안 웃어요.
자, 진짜 이해가 안 가면 안 웃는구나가 딱 맞아요. 이래서 이 얼굴하고 이제야 배려전 인사드리면서 교장 선생님 누구에 막 옛날 어른들 많이 보, 이제야 정신이 드는 거 닮아요. 자, 어쨌거나 이걸 인상이라 그러는데 요 인상은 색일 인자의 모양상자. 그래서 인상에 반대되는 것을 따라할게요. 관상. 관상. 관상은요, 전볼에 가면 보는 게 관상이에요. 이건 어머니가 준 거니까 안 바꿔져요. 근데 인상은 내가 노력하면 바꿔진 데는 없디다. 그래서 얼굴 경영학에서 이런 말이 있어요. 따라해보겠습니다. 인상이 변하면 인상이 변하면 관상도 변한다. 관상도 변한다. 그러니까 염화미소처럼 자꾸 보다 보면 예, 나관상도 부처님처럼 대간대납디다. 예. 근데 우리가 가끔 이런 말 합니다. 야, 그 언니 봄만 해도 구해나요? 이거에. 이게 뭐 때문일까? 인상 때문에. 관상 때문은 아니오다. 이 인상을 자꾸 바꿔면서 되는데 이 얼굴에 떨라진 요걸 인상이라 그러는데 이게 파안대소당 보면 미국의 볼메모리얼 병원에서요. 파안대소 아까처럼 입, 입, 윗니빨이 약간 드러나게 웃는 거를 제주도 말로 따라해볼게요. 니엄 들르라. 이게 니엄 들른 거예요. 여기서 니엄이 뭔지 모르는 분을 위해서 제가 해석해. 이걸 밭이라고 할 때 밭 주변을 따라할게요. 밭 어염. 어염. 옛날 할망들 그 말 했수다. 가운데랑 몸 매고 되나 어염이랑 코털리 매라 이랬어요. 왜? 가운데 몸 맨 거는 옆 사람들 안 본다마는 어염 것은 이 놈이 밭이 시진다. 어염 걸랑 잘 매라. 이게 다 불법의 이신말입니다. 예. 네. 자, 이래서 어염을 매라, 어염을 매라는데 밭 어염을 밭 주변을 밭 어염, 니빨을 제주도 말로 혼 글자로 따르게 니. 니 주변을 니 어염. 예, 제주도 말은 예, 질면 버름 때문에 끝땡이가 끊어먹으면 못 들어. 예. 그냥 쫄라야 돼. 그러니까 어머니보다 어멍아방이 좋아해. 그래서 왜 오름에서 돌둥그레니 어느 도, 어느 도 각 팔도 사람들이 모여서 충청도, 경상도, 강원도 다 모여 어느 도 사람이 제일 빨리 피우는가 봤더니만 제주도 아방이 일 번으로 피했니. 왜? 제주도 말은 쫄라. 육십 살 서울 사람들 아버지 돌이 굴러 이제 어느 동안 이미 돌은 팍 맞아해. 아이 제주도는 아버지 하는 동안 말 이미 다 골라. 아방 돌 넘으면 어! 그러니까 제주도 말은 쫄라. 그래서 이 쫄라서 니 어염도 줄여가지고 따라해. 니엄. 니엄. 니엄 들르라, 니엄 들르라. 그래서 니엄은 들럼서사돼요. 예. 우리 어, 사람 몸 중에서 나 몸대로 손 안 들렁 들렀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건 니엄밖에 없대요.
이거 올리는 거 손 대고 올립니까? 한번 올려볼게요. 시작. 그냥 올라가요. 지금요, 여기 적힌 사람들 이거 올라가라 해보세요. 올라가느냐? 아, 그래갖고 올려서 켜야 올라갑니다. 예. 근데 이거는 손 안 대도 올라간다니. 이게 준 선물이랍니다. 선물. 이게 선물은 다 썬가는 자꾸. 그래서 제주도 할망들이 욕하는 중에 심한 욕에 아이고 요 알동네 며느리 시집와서 그거 원 니엄들을 충 모른 거라라. 니엄들을 충 모른 거라라는 말은요, 이 어른 만나도 인사 못하고 이 웃을 줄 모르면 이게 니엄은 언제 들러지는가? 제 말 따라해볼게요. 옥대가. 옥대가. 옥대가 할 때 니엄 들럼수가 내려점수가. 옥대가 안 됩니다. 예. 이게 인사하다 보면 니엄은 저절로 들러져요. 자, 이래서 아이고 양 아까 어떤 분은 벌써 예, 법문원 시간보다는 넘어 불구에 큰일 났죠. 아까 제가 무슨 생각이 확 드냐면 아까 당첨되신 분들이 수계 차번호 그럼 그분들 막 돌아갔다 와실 거다. 예. 근데 난 그때 무슨 생각 드냐면 예, 하고 저분들 갔다 오면 후회 남을 건데 그 번호에 맞춰 저거 주면 어떤 뭐 보면 후회가 덜 날 거 아닐까 예. 근데 법사에 그것까지 갔다 왔는데도 꼭 나 번호 앞이 거 불렁 만난다면 예, 주면 나갑니다. 예. 자, 이래서 오늘 그 미엄들아 이 괴롭고 안 괴로운 거는 기준은 없답니다. 기준은. 그러니까 행복하고 불행한 것도요. 우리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 영한잔 대접전 불편은 허다마는 등땡이에 백마잔 나 좋아점점면은 이게 괴롭습니까? 행복으로 갑니까? 그러니까 행복은 놈이 주는 게 아니라 오는 거는 못 막지만 오는 거를 내가 어떤 해석하는가에 따라서 행복도 되고 불행도 된답니다. 그러니까 끼어들게 하는 차도 고마울 수가 있어요. 안 부딪힌 것만도 감사하구나 하면 예, 감사한 차가 와요. 그리고 여덟 시에 오기로 한 아기 아방이 열두 시에 들어오거들랑 따라해볼게요. 열두 시에 왔구나. 오늘 내로 들어온 것만도 감사하다. 예, 어떤 어멍은 그것도 싶다. 집만 잘 초정 와줘도 고맙다. 예. 쉬운 다섯 넘어가면 가끔 집도 못 초정 놈이 집거 누른 데는 없디다. 예. 근데 예순 넘은 어떤 할머니는 그 말도 없디다. 가끔 아니 와도 좋겠다.
테나니 예순 넘으신 처사님들 어디 가거들랑 거짓말냥 호로씩 안 와도 된대니. 그날은 막 좋아하면 되놉디다. 자, 이래서 어쨌거나 괴롭다 안 괴롭다 이런 것들 한계에서 웃음 치료도, 그래서 웃음 치료의 일 번이 뭔가 봤더니만요, 제주도 말로 따라해볼게요. 웃어불라.
웃어불라.
내려놓으라 내려오라 하는데 웃어불면 내려놓기가 됩니다. 예. 근데 왜 우리는 괴로운 게 왜 오느냐? 저 새끼 두고 보라. 나 그냥 두느냐 보라. 자, 그냥 두느냐 보라 하면 그놈은 꼭 그 다음 밉게 앞이 온다 안 온다?
온다.
그 미운 놈을 오도록 나가 준비해 놓은 거라 해. 그때 어떤 마음을 따라할게요. 내불라.
내불라.
웃어불지 뭐. 그 다음 그 사람마다 미웁게 안 보여요. 저거 다음에 두고 보라 보면 저 새끼구나. 그 다음 가예. 그 밉고 안 미운 것도 그 사람한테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밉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미운 놈은 현실로 꼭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운 사람 없이 살려면 내 안에 밉다라는 생각을 없애면 미운 사람은 없어져 본다니 절대 그놈은 안 없어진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처럼 늘 위험들르고, 아, 이게 괴롭다 안 괴롭는 건 놈이 주는 게 아니라 나이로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 이게 바로 불법대로 살아가는 이런 세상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시간은 조금 쩔른 듯 떠보다마니 헌시되면 밥도 드셔야 돼. 이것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여기도 헌시 넘어오면 부해납디다 보다 늦게 와시니네. 그래서 그 시간에 맞출 겸 겸사겸사해서 법문보다 조금 길긴 합니다만은 오늘 돌아가시는 길까지 행복이 졸졸졸졸 따라오는 그런 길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